예, 방금 도착했습니다. 이쪽 편에 7분, 저 건너편에 5분, 그리고 물속에 2분 이렇게 투망 중이십니다. 우리 승주 형님 아까 1시간 전에 오셔서 지금 투망 치고 계십니다. 저희도 준비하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각오 한마디?
아, 강릉 염전에 왔습니다. 네, 오늘 열심히 투망을 쳐서 좋은 조과를 만들어 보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laughs>
<laughs> 마치 준비한 것처럼 아주 잘했어요. 자, 오늘 여기 몇 시에 오셨습니까? 인터뷰입니다, 인터뷰.
내가 여기 가만히 있어보자. 한
3시 반쯤 오셨나요?
4시 가까이 돼서, 일로, 여기 들어온 지가 4시 가까이 돼서.
아, 1시간 치신 거예요?
아니야, 30분도 안 쳤어. 딱 5방밖에 안 쳤어.
30분.
<laughs> 한 마리는 잘못 던져서 놓치고,
5방 치셨는데, 한 마리는 놓치고, 이렇게 4마리가 잡혔습니다. 여기서 퀴즈.
one shot one kill인데, one shot이 개똑같이 나가가지고. <laughs>
<laughs> 이게 보고 치시니까 한 방에 한 개씩, 한 마리씩.
예, 안녕하세요. 응. 아, 한 마리씩밖에 안 들어오더라고.
에, 좋아요.
때로 들어와야 되는데, 딱 한 마리씩 들어오네.
이 가방이 35cm 가방인데, 휘어 있는 걸 보면 다 4자, 5자.
아이, 그럼, 50cm다.
예. 예, 4자, 5자.
내가 이게 한 뼘이 24cm인데, 두 뼘이 넘어요.
예. 이게 이제 35cm, 이게 15cm, 대각선 수학적으로 50cm입니다.
응.
오케이. <laughs> One shot one kill.
아, 몇 마리 더 잡아야 되는데, 이거, 아, 고기가 들어와야 잡지.
아, 아까까지는 해가 있어가지고 보였는데.
아, 해 있을 때까지는 들어왔는데, 해가 딱 지니까 안 들어와.
해가 지니까 안 들어오는 거예요? 안 보이는 거예요?
아니, 안 들어와요.
안 들어와요.
아시겠지만,
자, 오늘 우리 레슨 선생님으로 보신
뭐, 레슨, <laughs>
무지개 투망, 예, 유튜버 100만 꿈꾸고 있는 <laughs>
야, 아, 꿈이 너무 커서, 어?
색소폰 연주의 달인 우리 무지개 투망 박순조 형님이 오늘 양손 벌려치기 레슨을 좀 해주시겠습니다.
아니, 뭐, 레슨이야.
예.
무슨, 뭐, 내가 뭐, 더 잘 치는 사람 많은데. 자, 이렇게 해가지고, 자, 내 무릎 이 정도, 이 정도까지, 자, 마지막 잡으시고, 자, 옆에서, 하나, 둘, 셋.
예. 예, 무릎. 예, 무릎. 예. 잡으시고, 옆에서.
한 세 개 정도 해서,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잡으세요.
아, 3개 정도. 예. 돌려서, 예. 이게 동영상을 찍어야 되는데 제가 보느라고.
자, 그 다음에, 자, 여기서 요걸 꺼내셔야지.
예. 예. 예.
자, 그 다음에, 자, 이제 뭐, 보통 유튜브에서 이렇게 하는데 나는 이게 뭐, 좀 번거로워.
예.
그래서, 이렇게.
예. 약식으로.
그냥 뭐,
뭐 꼼꼼하게 안 하고 그냥 이렇게, 제가 볼 때는 대충 하는 게 아니라, 예.
차례차례 이렇게 잡아요. 차례차례. 자, 비녀추가 똑바로 서 있잖아요. 꼬인 게 아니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자, 한 60% 정도 오른손에 잡았으면은, 자, 검지로, 자, 왼쪽 거를 잡아서,
네. 아,
이렇게.
아, 굉장히 짧네요, 그물이.
자, 그 다음에, 오른쪽 줄을
예. 다시 놓고, 예.
잡아 빼서 놓고,
아, 네네.
잡으셔야죠.
좋습니다. 아주 어깨 너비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짧아요. 고기는 안 보이지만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예.
뭐, 길다고 뭐, 멀리 나간 건 아니에요.
아,
자기 키하고 맞아야 돼.
예, 자기 키하고.
예, 괜히 너무 힘쓰고, 너무 세게 던지다 보면 찌그러진단 말이에요.
아,
자, 이 상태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백스윙이죠. 백스윙.
백스윙. 예.
네, 탄력, 수의 탄력을 얻어가지고.
몸통을 다 돌려버리네요.
그렇죠.
예.
몸통까지 들어와요.
예.
자, 여기서 보세요. 하나, 둘.
이야. 가볍게 던졌는데 손줄이 부족합니다. 예, 투망 만드시는 분 손줄을 다 15m로 만들어주세요. 감사합니다. 이상 양손 벌려치기, 잠시 뒤에 또 양손 모아치기, 팔걸어치기, 기타 등등 치기 다 해보겠습니다.
아유, 됐어. 아, 그만해. <laughs> 안 해, 안 해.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도 꽃게가 들어왔습니다. 꽃게. 이야, 사이즈는 역시나 손바닥보다. 이야, 오늘도 꽃게 잔치가 이제부터 벌어질 것 같습니다. 꽃게 소식 전하면서 계속 가보겠습니다. 예, 오늘 세 번째 조과 숭어, 그 다음에 꽃게, 다시 숭어, 이렇게 되겠습니다. 아, 오늘 분위기 좋죠? 사이즈 좋고.
동영상을 찍어야겠다.
가만히 보니까 고기가 안 보여.
와, 야, 이 대형 꽃게.
바람 가서 물을
아.
보고 있으니까,
5분이 없어서 이렇게 꽂고 있습니다.
아이, 물 쏟았다.
자, 소문 듣고 왔습니다. 예, 소문 듣고 왔어요. 소문 듣고.
와, 좋아.
예, 소문 듣고 왔습니다. 하하, 오늘 대숭어 풍년. 이야, 오늘 대숭어 풍년입니다. 풍년. 나이스.
이거 동영상 하나 찍어주세요, 이거.
예, 예, 동영상 찍고 있습니다.
동영상으로. 자, 이거 크다, 이거.
사이즈가
아, 좋네, 이거 봐. 하나, 24.
좋습니다. 이야.
어우, 한 60cm.
6. 자, 드디어 오늘의 최고 사이즈가 나왔습니다. 빵빵빵. 오늘 잡은 8마리 중에 가장 큰 사이즈예요. 6자, 6자, 88.
아,
아우야, 그만 튀어라. 아, 뭐를 다 튀네. 야, 이제 시작이야. 응? 네. 나이스.
이거 어디다 담아놨지? 편하다. 아, 네.
멘트. 자, 오늘. 자, 와, 오늘 꽃게를 잡았어요. 이게 뚜껑을 까니까 반밖에 없는데, 이제 한번 시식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불에 구웠습니다.
꽃게 시식 전담 멤버. 막 물이 줄줄줄 나오네. 이야. 뭐, 어때요? 설마, 살이,
이거. 이게,
야, 몇 킬로 굶은 거야? <laughs> 몇 킬로 굶었어?
이거, 빨리 강릉 염전으로 오십시오. <laughs> 꽃게가 널려 있습니다. <laughs>
야, 이거 지금, 야, 살이 살아있습니다.
야, 이게, 살아있어요?
아, 어서 오십시오.
돈 주고 먹을 수 없는, 예.
형님, 오늘 번개에 참가하셨는데, 숭어 어땠습니까, 숭어?
아, 숭어가 맛이 정말 다른 최고의 회보다 더 맛있었어요.
아, 참.
그 다음에 우리 리더님 두 분께서 경기 호남 리더님께서 해주시고 이 강릉에서 또 오셔서 해주신 거기 때문에 정말 이건 잊을 수 없는 맛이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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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사실은 오늘 번개가 올해 마지막 번개였습니다.
최고입니다. 아, 그래요? 올해?
예, 형님. 예, 그래서, 아, 이제 끝이에요, 우리는.
이제 올해 시작인데? 아, 그치요?
그래가지고, 형님 오늘 운 정말 좋으신 거예요.
아, 그런 거요?
예.
자, 여러분들 오시면 맛있는 걸 언제든지 먹을 수 있어요.
예. 아, 알겠습니다.
네, 오십시오.
알겠습니다.
자,
오늘 없는 게 없는 캠핑카에서 풍성하게 잘 보냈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강릉 염전해변, 지금 이 시간 모습입니다. <clears throat> 염전해변이 아니라 염전 온천이죠. 물안개가 쫙 피어오르고 있습니다. 이틀 전부터 대숭어들이 출몰하기 시작했는데요. 오늘도 저희가 잡은 것만 19마리. 그리고 꽃게가 너무 큰 게 나와요, 아직도. 그래서 이제 드디어 염전 시즌이 온 것 같습니다. 한 열흘 더 지나서 2월 되면 그때는 이제 고등어, 정어리 출몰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춥지 않은 밤에 염전에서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다들 행복한 주말 되세요.